안녕하세요. 나이스입니다. 아, 이제 퇴근합니다. 퇴근. 퇴근합니다. 드디어. 아이고, 지금 다섯 시 사십 분, 아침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어제 오후 네 시? 네 시쯤 돼서 이제 출근을 했는데 거의 이제 열두 시간 정도 일을 했죠. 예, 열두 시간 정도 일을 하고 이제 퇴근하고 있습니다. 아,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됩니다, 돼. 아, 아, 피곤해 죽겠어요. 피곤해 죽겠어요. 아, 제가 어제 오늘 이렇게 뭘 했냐 하면, 아, 지금 오픈마켓들 그 제재가 있어요. 제재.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옥션이나 지마켓, 그 다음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예, 이런데 이제 그 제재가 있어가지고, 뭐 제가 뭐 잘못해가지고 제재를 받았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 이제 어떤 제한 같은 그런 거, 그러니까 정책이죠, 정책. 그 마켓 사이트들마다, 어, 주기적으로 또는 불시에 이렇게 정책들이 바뀌는 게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그 상품 수를, 그러니까 내가 이제 팔고 있는 상품 수, 어, 그거를 뭐, 뭐, 만 개, 아니면 뭐 오만 개, 뭐 물론 그렇게까지 뭐 팔 일은 없는데, 뭐 이제 그렇게 수량을 이제 제한하는, 어, 그런 정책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품 종류별로 카테고리라 해서, 이제 그 저번에 그 키워드하고 그 다음에 상품 이제 등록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 찍은 거 있는데, 그 상품 종류 그 이렇게 나눠 놓은 거, 그 카테고리가 이렇게 막 바뀌는 것도 있고 엄청 많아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그런 정책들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어, 요런 건 뭐 수시로 있, 수시로 있고 수시로. 그리고, 어, 또 시스템적으로, 어, 이것저것 이제 바뀐 것들이 이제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그거 이제 막 바꿔서 시행하기 전에, 어, 저희처럼 이제 온라인에서 이제 막 판매하고 막 사업하는 사람들한테 미리 알려줘요. 이게 매달 며칠부터 시행이니까, 어, 이제 요거 준비해라. 예, 이러고 이제 알려주거든요. 이제 그런 거 이제 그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렇게 해서 좀 작업을 좀 하고 왔습니다. 이게 가만히 있으면, 그러니까 이런 그 인터넷 사업도 이제 그 뭐 나라의 정책이나 <laughs> 뭐 이런 거 이제 적용 받는 거보다도 이 솔직히 이제 막 그런 그 마켓 사이트들, 예, 그런 사이트들 정책을 더 우선시하고 이제 따라가는 이제 그게 더 많아요. 어, 그러니까 뭐 어차피 뭐 마켓도 그 정부에서 어, 뭐 식약처나 아니면 뭐 공정거래위원회나 막 이런 데서 이제 뭐 이제 이런 이것저것 이제 뭐 소, 소비자 보호원이나 어, 이런 데서 어, 소비자들 이제 물품 구매하는 사람들 피해를 이제 좀 덜 보라고, 보지 말으라고 이제 이것저것 이제 막 이제 알려줄 거란 말이죠. 어, 니네 마켓에서 뭐 예를 들면은 요번에 뭐 무슨 뭐 식품에 안 좋은 뭐 발암물질 그런 성분이 나왔으니까 어, 요런 제품 요런 제품은 팔지 말아라, 못 팔게 해라, 뭐 이제 이런 식인 거야, 이런 식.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그 마켓에서는 그대로 이제 그 정부나 이런 데서, 그러니까 정부에서 우리 판매자들한테 직접적으로 뭐 이렇게 막 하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거의.
서울특별시에 진입하였습니다.
어, 이제 다 이제 그 마켓 사이트 그 업체로 다 전달해 준다고 이제. 아, 너네가 이제 이런 이런 걸 그 검색을 해보니까 팔고 있으니까, 파는 판매자들이 있으니까, 어, 니네가, 어, 전달을 해서, 어, 그 판매자들이 요런 제품들은 못 팔게 해라.
현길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서울특별시에 진입하였습니다.
예. 그 다음에, 어, 요런 거 판매하는 사람들은 니네가 서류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확인을 하고 승인을 해줘서 적법한 사람들만, 어, 판매를 하게끔 해라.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예, 그러니까 뭐, 뭐 엄청 뭐 정신이 없어요. 이게 온라인 판매 한, 한번 하다 보면 이게 뭐 이 마켓에서 뭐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그러니까 뭐, 뭐 해라 뭐 이런 거 거의 없어, 거의. 그러니까 뭐 부모님이 어릴 때 우리가 부모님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잔소리 엄청 듣잖아요, 선생님들하고. 그거랑 똑같아. 진짜 잔소리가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진짜로.
낙서 위험 구간입니다.
어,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다 하지 말란 거요. 어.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내가 그 어떤 뭐 상품을 판다, 팔고 있을 때, 어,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마라, 거기에 이제 걸려버리면 이제, 이제 피똥 싸는 거, 피똥.
현길로를 보호지역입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그거 이제 뭐 다 뭐 그 뭐야 상품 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뭐 정 안 되겠다 싶으면은 상품 다 안 팔고 이제 그 판매 이제 올려놓은 거를 이제 다 내리고, 어, 다 그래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것 같아도 이제 그런 쪽에서 이제 좀 어려워요. 어, 이제 주로 이제 보면 참고로 얘기해드리면, 어, 그 먹는 거, 식품, 식품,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그리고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또 이제 뭐 생리대 뭐 이런 거 있었죠.
현길로에 진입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마스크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그 좀 제재가 심하고 이제 규제가 심한 게 이제 어린이, 어린이용품, 유아용품, 뭐 출산, 뭐 그런 쪽, 출산 육아용품, 그 다음에 이제 장난감, 예, 이런 것들, 예, 그리고 뭐 이제 성인용품, 예, 이런 제품들의 그 규제나 그 다음에 그 확인, 요런 게 좀 심한 편입니다. 아, 뭐 그건, 그건 당연하죠. 예, 어차피 우리가 내 몸에 닿는 거고 내가 먹는 건데, 어, 그거는 뭐 이제 온라인 판매를 한다, 한다고 하면 이제 그런 부분들도, 어, 이제 일단은 뭐 그 정책이야 어찌 됐든 간에 그 양심적으로 <laughs> 그런, 그런 건 잘 확인하면서, 예, 그래야 되겠죠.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그냥 막 팔면 안 되는 거, 막 이상한 거 막 팔고 그러면 안 되겠죠.
현재 잔액은 천육백 원입니다. 카드를 충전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설령 팔더라도 내가 모르고 팔았어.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그 성분이나 예를 들면 그 허가 뭐 이런 부분들 내가 모르고 팔았어. 그럼 이제 팔지 말라 하면 암만 뭐 내가 잘 팔았다 해도 팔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들을 이제 어제랑 오늘 이제 그 퇴근하기 전까지, 오늘 새벽까지 이제 하고 가는 길입니다. 예. 아, 뭐, 뭐 이상한 거 뭐 팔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예, 저는. 음, 이제 뭐 다만 이제 뭐 앞으로 뭐 어떻게 보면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런 거 이제 체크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이, 어제죠, 어제. 예, 어제 뉴스에 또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식약처 이런 데서도 이제 통보된 게 있는데, 화장품, 화장품에 그 유해 성분이 또 그 검출된 것들이 있더라고요. 어, 이제 내가 판 건 아닌데, 어, 그런 혹시 상품들이 있는지 또 꼼꼼하게 다 확인하고, 예, 다행히 뭐 저는 이제 그런 거 취급은 안 해서, 어, 확인하는데 오래 걸리진 않았는데, 그런 거 다 확인하고, 예, 그러고 이제 퇴근하는 길입니다. 아, 뭐, 뭐 사업을 해도 내가 돈을 벌어도 양심적으로, 그 다음에 이상이 없게, 그 다음에 합법적으로 그렇게 해야죠. 그리고 뭐 나라에서 이렇게 하지 말아라, 위험하다 하는 거는 하지 말아야죠. 예, 그게 당연한 거고, 그게 상도고, 어, 누군가는 이제 그거를 나는 이제 팔아서 돈을 벌면 땡이 아니고 그 누군가 쓸 거 아니요. 그러면 이상이 없어야죠. 일단 내가 먹을 수 있고, 내가 마음껏 또 바를 수 있고, 예?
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내가 마음대로 마음껏 입을 수 있고 착용할 수 있고, 어, 이제 그런 거 이제 그, 그렇게 해야지 장사를, 사업을 해도. 네, 안 그래요? 어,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그 이제 초심이라 하죠. 어떤 사업을 할 때, 예, 초심. 나 뭐 이 사회와 뭐, 뭐 국가를 위해서, 예, 그런 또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그런 그 활동, 예, 그런 거잖아요. 사업이라는 게 아무리 뭐 작든 크든 그런, 어, 어쨌든 간에, 예, 그러면 그런 어떤 최소한의, 예, 최소한의 그 양심, 도덕성, 예, 이런 거는, 예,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왼쪽 커브를 주의하세요.
뭐 대부분, 뭐 대부분 이제 거의 뭐 전부라고 해도 되겠죠.
과속 위험 구간입니다.
전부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다 이런 마인드로 하고 계실 텐데, 어, 그래도 다시 한번, 어, 뭐 정부나 아니면 그 마켓에서 정책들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바꿔줘라, 이런 게 확인이 됐다, 이런 상품들은 좀 확인을 다시 한번 해줘라, 이러면 뭐 조금 귀찮더라도 시간 걸리고 귀찮더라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예, 그럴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아예 그 필요가 있는 게 아니고 아예 그렇게 해야죠, 당연히. 예, 그거는, 예, 당연한 겁니다. 뭐 일부 이제 양심 이제 없고 <laughs> 양심 막 내놓고 이제 막 하시는 분들 뭐 더러 있어요, 더러. 예, 그러면 안 되고. 예. 어, 이제 지금 저는 뭐 지금 보시면은 제가 가는 길 반대편 이제 서울 진입하는 쪽인데, 이제 지금 출근하는 그 차들이 많네요. 어, 불빛 보이죠? 예, 불빛 보이시죠? 이렇게 먹고 살기가 힘듭니다. 예, 이 꼭두 새벽까지 일을 하고 이제 퇴근하는 저 같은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이른 시간에 이제 여섯 시 십 분 전인데 지금 또 출근하시는 분들 있고, 예. 아, 다들 아무튼 고생 많으시고요. 어, 지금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부터 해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예, 그 다음에 뭐 가장 힘드신, 힘든 사람들은 이제 그거죠. 저기 뭐야, 어, 지금 마땅한 일들이 없으셔서 지금 이제 쉬고 계신 분들인데, 예, 모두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예, 좋은 일들만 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 퇴근하면서 그냥 주저리 주저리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시고요. 어, 사업하시는 분들 대박 나시고, 예, 행운을 빌겠습니다. 건승하십시오. 예, 이상입니다.